네, 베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도 시청자 여러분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이어지는 베타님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 여러 동물들과 함께 <laughs> 생활을 하시면서 정신없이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네, 체리님의 질문입니다.
네.
저희 강아지가 다른 강아지랑 좀 다르게 싸요. <laughs> 네, 보통 강아지라면 엉덩이 쪽을 내려서 좀 이게 변을 보는데 저희 강아지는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소변을 봅니다. 몇 달 전부터 계속 그러는데 아직 한 살도 되지 않았는데 왜 그럴까요? 혹시 엉덩이 쪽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근데 저희 병원에 온 손님들 강아지 보면 그렇게 서서 싸는 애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앉아서 이렇게 싸거나 다리를 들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냥 서서 그냥 쭉 싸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게 편한 것 같아요, 걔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나이가 좀 든 애라고 한다 그러면 혹시 방광 쪽에 문제가 있는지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한 살도 안 됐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좀 낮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일단은 혹시 모르기 때문에 그 병원에서 한번 엑스레이라든가 초음파 봐서 방광이라든가 뭐 이런 오줌 나오는 길 쪽에 혹시 문제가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이 얘기를 하다가 뭐 그러면 다리를 못 굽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었는데, 다리를 못 굽힌다 그러면은 그 다리 그 오줌 쌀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못 굽힐 거니까 그건 이제 아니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방광이라든가 이쪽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고 그냥 그 자세가 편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긴 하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가지고 엑스레이라든가 초음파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크게 걱정이 되신다면 일단 병원을 빨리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리챔님의 질문입니다. 네, 석 달 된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사과나 고구마, 계란 노른자 같이 개도 먹을 수 있는 사람 음식은 언제부터 먹여도 되나요? 라고 합니다.
딱 정답은 없죠. 정답은 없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 접종 끝나고, 접종 끝나면 보통 한 4개월 정도 이상 되죠. 되고, 아기가 이제 그런 것들을 소화를 충분히 시킬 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 기본적으로 접종 끝나고 나서 한 5, 6개월 정도 돼서 조금 조금씩 한번 줘보셔서 애가 설사를 하는지 구토를 하는지 그런 거 보셔가지고 잘 소화를 시킨다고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주셔도 되지 않을까. 네, 뭐 정확하게 뭐 몇 개월부터 이런 건 없거든요. 네, 근데 애가 먹고 탈 안 나고 소화 잘 시키면 그러면 이제 먹이셔도 되죠.
아니면은 아기들 먹는 것처럼 약간 이유식 같은 것처럼 줘도 상관이 없나요?
그렇죠. 이제 그걸 좀 이렇게 으깨 한다든가, 예, 뭐 그래가지고 부드럽게 해가지고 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텐데, 일단 제 생각에는 너무 어릴 때는 소화 못 시킬 수 있으니까, 예, 좀 기본적으로 적어도 접종은 다 끝나고 나서.
그렇군요. 일단 접종이 끝나야 더 안심이겠죠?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헤루님의 질문입니다. 두 가지네요. 2개월 된 말티즈 아가인데 훈련시키려고 하는데 간식을 급여해야 되나요? 랑 강아지가 똥을 싸면 먹으려고 해요. 어떡할까요? 라고 하십니다.
일단 훈련을 하시려면 간식이 필요한데 2개월이면 조금 어리긴 하거든요. 2개월짜리한테 간식을 급여하시기에는 조금 그래요. 그러니까 훈련을 좀 늦춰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지금 2개월이면 일단 기본 사료 먹이시고, 이제 뭐 똥오줌 훈련 같은 걸 이제 시키실 때 그때 이제 뭐 아 잘했다 칭찬용으로 아주 그 소화 잘 되고 조금만 간식 같은 거를 조금 조금씩 이제 입에다 넣어주시는 그런 정도는 되는데, 뭐 좀 많이 주신다거나 자주 주신다거나 하시지 마시고, 그러면 이제 소화 같은 것도 문제 될 수 있으니까 아주 필요한 양 소량만큼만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똥을 먹는다, 똥을 싸면 먹는다, 이거는 굉장히 많죠.
그쵸. 자주 나왔던 질문이기도 하네요.
저번에도 한번 답을 드린 것 같아요. 똥 싸는 애들 많고 똥 싸면 먹으려는 애들도 많고, 일단은 똥을 쌌을 때 가장 제일 빨리 치워주시는 게 중요하죠. 예, 못 먹게. 그리고 이제, 네, 그리고 뭐 레몬 뭐 이런 것들 이제 똥에다가 배에다가 뿌려서 애가 먹고, 아, 이렇게 못 먹겠다, 뭐 그런 정도까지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먹으려고 했을 때 소리 같은 거를 이제 크게 내서 못 먹게, 놀래서 못 먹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훈련시켜 주시는 거고요.
눈에서 안 보이게.
정 안 될 경우에 이제 먹는 약, 호분증 약을 먹어서 똥맛을 맵게 변하게 시켜줘서 못 먹게 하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똥을 먹는다는 건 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많죠.
네, 정말.
근데 그게 반드시 다 병은 아니거든요. 그냥 습관적으로 뭐 배가 부른데도 그냥 습관적으로 먹는 애도 있고, 먹다 보니까 이제 맛이 괜찮아서 먹는 애도 있고 하니까 그냥 훈련으로 못 먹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약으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사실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훈련을 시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작은 아이님의 질문입니다. 강아지가 똥을 먹어요. 어떻게 해야 안 먹게 할 수 있나요? 이거는 아까 지금 막 했던 거지만 한 번 더 올라왔고요. 그리고 철창에 들어가 있는데 계속 나오고 싶어서 낑낑거려요. 어떻게 해야 이런 습관을 없앨까요? 저희 강아지는 믹스견이고 비글이랑 시추가 섞였습니다.
그러니까 울타리에 들어가서 낑낑대는 건 다 그러죠. 100마리면 100마리 다 낑낑대거든요. 나오고 싶고 밖에 나와서 생활을 해본 적이 있던 애들은 더 심한데, 근데 이제 꼭 뭐 훈련을 위해서 울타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낑낑댄다고 해서 막 옆에 가가지고 막 안아주고 막 꺼내주고 하게 되면은 더 낑낑대니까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일단 무관심. 낑낑대도 그냥 다 식구들이 다 방에 들어가지고 무관심해지면 낑낑대다가 말죠. 낑낑대도 자기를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시끄러워서 막 동네 창피하게 막 소리 지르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그 울타리 안으로 주인이 들어가가지고 같이 토닥토닥거리면서 같이 잔다거나, 아니면 뭐 밤에 이제 같이 애를 빼내서 같이 옆에 재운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그 상황에 맞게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울타리 그런 거 없이 막 키우거든요.
그러니까 울타리 없이 훈련이 잘 되면 그러면 좋죠. 그러니까 100% 울타리가 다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울타리는 훈련 방법 중에 하나니까, 울타리 안에서 그 좁은 공간에서 이제 훈련시키는 게 효과가 좋기 때문에 울타리를 쓰시는 거고, 울타리가 굳이 필요가 없이 훈련 잘 되는 애들은 쓸 필요가 없죠.
일단 울타리 없이 훈련을 시키는 방법도 이분한테는 한번 추천을 해보고 싶어요.
그렇죠. 예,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막 울타리 없이 했는데 잘 된다. 그럼 굳이 울타리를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게 한번 훈련을 어떻게 바꿔보든지 한번 신경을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은 잉뚜님의 질문입니다. 네, 아기 강아지를 키우는데 자꾸 손이나 발을 물어요. 나중에 습관이 될까봐 무섭네요. 어떻게 할까요?
애기니까 다 물죠. 손가락도 물고 발가락도 물고 발뒤꿈치 물고. 저 같은 경우도 저희 강아지 어렸을 때는 막 뛰어다녔거든요. 아래만 내려가면 다 물어버리니까. 근데 대부분 그때뿐이거든요. 애기들은 그때 한참 막 이빨 간지럽고 2개월, 3개월 그때는 막 문데 그 시기 지나가면은 안 물어요. 물라고 이제 갖다 줘도 이제 피해버리고 안 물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그 시기를 즐겨라. <laughs> 좀 있으면 안 문다. 예, 갖다 줘도 안 물어요. 그러니까 그냥 애기니까 뭐 그래 물어 이럴 수도 있지만, 어떤 애들 이제 뭐 10마리 중에 한 한두 마리 정도는 그게 이제 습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럴 징조가 보인다거나 계속 애가 심하게 문다 그러면 그때 이제 혼을 내줘야 되죠.
아니면 개껌 같은 건 어떨까요?
그렇죠. 개껌 같은 거, 장난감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줘서 그쪽으로 관심을 돌리시는 것도 좋은데요. 제가 보면은 사람 손을 좋아해요. <laughs> 장난감을 줘도 다시 봐, 다시 물어. 네, 이게 너무 좋은가 봐요. 사람 손, 발가락 이런 것들이.
연어 같은 것들.
네. 저는 장난감 같은 걸로 이제 관심 돌려주시고 간식 같은 거 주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효과가 있으면 좋은데 다시 오더라고요.
<laughs>
제가 아는 애들은 다시 물어요. 근데 그냥 물더라도 어차피 계속 안 물기 때문에 그냥 즐기시고 이뻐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애기니까. 예.
저도 어릴 적에 친구 집 놀러가면 애들이 물었는데 그 친구가 그냥 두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저는 좀 그래요. 이렇게 막 강요하고 애한테 막 강제로 하는 것보다는 그때는 물 때니까 그냥, 예, 냅두는 거죠. 예, 냅두는 거죠.
자연스러운 시기 같은 걸로 지나가는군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냥 즐기시래요. <laughs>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강아지 키우시니까, 예, 강아지 즐기셔야죠.
네, 그렇군요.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찌율님의 질문입니다. 저희 아가가 미용을 저저번 주에 했어요. 근데 귀가 안 좋은 아가거든요. 미용하고 이틀 뒤에 귀를 보니까 딱지 같은 게 생겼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병원은 아직 안 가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일단 병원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병원에 가셔서 그 이제 귓속 보는 걸로 이렇게 봤을 때 얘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염증이 심한지, 뭐 그냥 그 검은 것만 나오고 끝난 건지, 아니면은 뭐 속에 진드기가 있는 건지 뭐 이런 걸 다 보시려면 여기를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병원에 가셔서 귀의 상태를 아시고 거기에 맞게 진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특별히 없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귀세정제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주는 거, 그다음에 만약에 귀 연고가 있으면은 연고를 넣어주시는 건데, 염증이라고 한다 그러면 효과가 있지만 진드기라고 한다 그러면 전혀 효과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전혀 없었는데 미용 후에 생겼다라 그러면은 염증 가능성이 많겠죠. 근데 또 모르니까 한번 보셔서, 네, 병원에서 검이경으로 이제 보셔서 진단 내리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귀에 딱지가 앉았다고 다가 아닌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네요. 애들이 소통이 되면, 사람같이 이렇게 소통이 되면 되게 편하게 이렇게 진단을 집에서도 할 수 있겠지만 말을 하지 못하니 이거는 발 동동 구르기보다는 확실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엄마 미용했는데 물 들어가지고 염증 생긴 것 같아라고 말해주시면 좋은데 <laughs> 말을 못하니까.
보기 좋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병원에 빨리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확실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질문도 이렇게, 네. 자, 답변을 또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베타님한테 질문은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채택을 해서, 예, 질문을 드리고 답변을 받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베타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네, 다른 주변 분들한테도, 예, 주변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베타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